어떻게 구할 거냐면 요번에 아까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했냐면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와 이 두 변의 사이각을 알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습니다. 그럼 얘의 넓이는 그럼 요만큼 있으면 삼각형의 넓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만큼이, 그쵸? 그럼 요만큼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b sin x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럼 여기 넓이도 똑같겠죠. 그럼 여기다 얼마를 곱해? 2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평행사변에서 어떻게 넓이를 구하면 돼? A 곱하기 b sin x라고 구하시면 됩니다. 사각형에서는 어떤 관계를 하냐면 요번에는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요 넓이, 요 ABCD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요번에는 어떤 길이가 주었냐면 대각선의 길이가 줬어요. 대각선의 길이가 줬으면 이 대각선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거하고 평행하게끔 여기다가 하나 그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랑 또 평행하게끔 얘랑 그려놓는 거야. 그럼 내가 지금 그린 이 빨간색 길이는 얼마가 길이를 가져야 돼? B라는 길이를 가져야 된다고. B라는 어떤 얼마만큼? 여기서 또 이만큼의 길이는 요 B라는 길이를 가져야 된다고. 자, 그 다음에 내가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만큼의 길이가 지금 A라는 길이에요. 그럼 얘를 이쪽에다 옮겨 놓을 거고요. 하나를. 네, 이쪽에다 옮길 거고, 다시 얘를 이쪽 B점을 지나게끔 하나 여기다 그려놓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놓으면 얘를 좀 내릴까요? 네. 네, 이렇게 그려놓고 얘도 좀 딱 그리면, 네, 결국에는 얘네들이 다 만나야 돼. 이렇게 만나게끔 쫙 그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가 지금 현재 얼마냐면 이만큼의 길이는 얼마야? 이만큼의 길이가 B라는 길이고 이만큼의 길이가 A라는 길이입니다. 그럼 이만큼의 길이가 지금 B라는 길이죠. 자, 그러면 여기 각을 안다면, 여러분이 어떤 각을? 요 각을 안다면 우리는 A 곱하기 B, 여기 각을 X라고 놓아서 우리 값을 구한다고요. 이해되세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해야 돼? 내가 구하면은, 그러면 어떻게? A 곱하기 B의 sin X, 여기 각, 요 각이에요. 요거. 이 각으로 구했다면 이만큼의 넓이를 구하는 거라고. 근데 우리는 어떤 넓이를 구했어야 되는 거야? 여기 안쪽에 있는 이것의 넓이를 구해야 돼서 요거에서 얼마를, 얘는 2분의 1을 주어야 된다고요. 이 대각선이 주어지고 이 대각선이 주어져 있고 여기 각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2분의 1을 꼭 해줘야 된다고요. 착각하지 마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한다. 얘는 어떻게 구해졌어요? 요거 곱하기 요거 사인 45도, 3 곱하기 4 사인 45도 이렇게 구한다고. 이거는 얘는 2분의 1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3 곱하기 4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로 구한다고요. 그럼 약분을 합니다. 얘랑 얘랑 약분하면 2가 돼서 6 루트 2가 된다고요. 이거는.
그게 답이에요?
그런데 옆에서 대각선이 주어져 있으면, 대각선과 사이각이 주어졌으면 어떻게 구한다고요? 여기가 사이각 60도죠 지금, 그쵸? 그러면 얘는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12 곱하기 10에다가 사인 60도로 간다고. 이거는.
아까 그 원리로 인해서 대각선과 끼인각이 줬으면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사인 60도 한 다음에 2분의 1을 해줘야 된다. 반드시. 아시겠죠?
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12, 10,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1랑 1랑 약분하면 6, 1랑 1랑 약분하면 5. 그래서 얘는 30 루트 3이다 라고 넓이를 구하시면 됩니다. 알아야지.